옥황상제에게 복 타러 간 총각. 옛날 옛날 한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혼자 사는 총각이 있었습니다.
아, 한여름 땡볕에서 그렇게 열심히 농사를 지었건만 어찌 이렇게 펴가 여물지 않고 쭉정이가 된단 말인가. 농사 말고 가축을 길러볼까?
그러나 총각이 기르는 소와 닭도 제대로 자라지 않고 중간에 그만 죽어버렸습니다.
우리 부모도 손발이 닳도록 고생만 하다 돌아가셨는데 도대체 우리 집안은 왜 이리 복이 없을꼬? 남에게 해코지 안 하고 응? 열심히 살아도 가난을 면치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내 옥황상제를 찾아가 여쭤봐야겠다. 그리고 제발 복을 좀 달라고 빌어봐야겠다. 응?
총각은 작은 복주머니를 달고 개나리 보찜을 등에 지고 길을 나섰습니다. 그러나 어디로 가야 옥황상제가 있는 하늘나라로 올라가는지 알 수 없었지요. 사람들에게 하늘로 가는 길을 물으니 구름과 안개에 가려 높이를 모르는 산을 넘어 넘어 서쪽 서역국으로 가라 하였습니다.
아, 날은 저무는데 이 깊은 산속에서 어떡하나? 설마 호랑이 밥이 되지는 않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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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웬 불빛이? 아, 혹시 도깨비집인가? 아, 에라, 모르겠다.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일단 가보자. 아, 저, 계십니까? 아무도 안 계십니까?
이 밤중에 누구신지요?
귀신인가? 저 길 잃은 나그네입니다. 하룻밤 묵어갈 수 있을까요? 헛간이나 처마밑도 괜찮습니다.
저 다른 가족이 없이 혼자 지내고 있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예, 아, 물론입니다.
그럼 불편하시겠지만 들어오시지요.
아유, 감사합니다. 호랑이 밥이 되나 했는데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가시느라 이 깊은 산속까지 이르셨습니까?
저 서역의 옥황상제에게 제 가족의 비참함을 하소연하고 복을 받고 싶어 길을 나섰습니다.
예? 정말이십니까? 그럼 옥황상제님께 제 궁금증도 여쭤봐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원래 우리 가족은 모두 건강하고 화목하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한 명, 두 명 세상을 떠나고 저 혼자 남게 되었지요.
아, 저...
앞으로 저는 어찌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 답을 좀 구해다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내 꼭 옥황상제께 여쭤봐 드리리다.
다음 날 먼 길을 떠나는 총각을 위해 처녀는 정성껏 주먹밥을 만들고 형제들이 입던 옷가지를 싸주었습니다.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족할까. <laughs> 하늘길이 멀 줄은 알았지만 정말 끝이 없구나. 험한 산을 몇 개를 넘어왔는데 이번에는 끝이 보이지 않는 들판이라니.
사막처럼 끝이 보이지 않는 들판을 걷고 또 걷던 총각의 눈앞에 기와집 한 채가 나타났습니다.
어, 이 집에는 또 누가 살고 있을까? 저, 계십니까?
계십니까?
뉘시오. 얘까지 오느라 고단할 텐데. 오, 어서 들어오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직 젊은 총각이 아닌가. 몇 해 전에 이 넓은 들을 건너려는 자들이 포기하고 돌아간 후에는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는데, 어이구, 반갑구려.
그 몇 해 전에 이 들을 건너려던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옥황상제에게 복을 달라고 가는 사람들이었지. 하지만 그들은 이미 너무 지쳐 있었어. 또 이 들판의 끝이 보이지 않자 서역으로 가는 걸 포기하고 그 오던 길로 돌아갔다네. 혹시 총각도 하늘에 복을 타러 가려는 것인가?
예, 맞습니다. 열심히 살면 하늘이 복을 내린다는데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궁금하여 길을 나섰지요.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고 옥황상제를 만나 반드시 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럼 내 부탁을 하나 하여도 되겠는가?
아, 네.
나는 이곳에서 혼자 외로이 지내며 뭐 어쩌다 찾아오는 나그네에게 물과 음식을 나눠주곤 하지. 좀 이것도 내 팔자려니 하여 <laughs> 원망은 없으나 한 가지 소원이 있어.
소원이요?
마당 가득 꽃을 가꾸고 싶은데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아무리 정성을 들여도 그 꽃이 피지를 않어.
아, 정말요?
혹시 옥황상제님을 뵀거든 왜 내 마당에 꽃이 피지를 않는지 꼭 좀 물어봐 주게나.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옥황상제를 만나 그 연유를 여쭤보겠습니다.
기와집을 떠난 총각이 며칠을 더 걷자 끝이 보이지 않는 들판은 끝났지만 그 앞에 푸른 물이 넘실대는 깊고 어두운 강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인간 냄새가 난다. 인간이 오다니 이게 얼마만인고. 웬 놈이냐? 진짜 인간이냐?
어? 그래. 나는 진짜 인간이다. 넌 누구냐?
나는 이 깊은 강을 집으로 삼는 이무기님이시다.
나는 옥황상제를 만나러 가는 길이다. 혹시 길을 아느냐?
<laughs> 알다마다. 그러나 세상 일은 다 오고 가는 정이 있는 법. 내가 널 하늘에 오르게 도와주면 너도 날 좀 도와주겠느냐?
좋다. 무엇을 도우면 되겠느냐?
아, 이무기들은 원래 천년을 수행하면 용이 되어 하늘로 오르는 것인데 나는 3000년이 지나도 용이 되지 못하였다. 그 이유를 옥황상제께 물어봐다오.
좋다. 내 약속을 꼭 지킬 테니 나를 하늘에 가게 해다오. 어?
자, 그럼 어서 내 등에 타거라. 떨어지지 않게 뿔을 꼭 잡고 있다가 번개가 칠 때 손을 놓으면 될 것이다. 준비됐지?
어.
간다!
총각은 이무기의 도움으로 드디어 옥황상제 앞에 도착하였습니다.
<laughs> 인간이 오기에는 무척이나 험한 길인데 무슨 일로 예까지 왔는고?
아, 맞습니다. 너무 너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우선 오는 길에 만난 다른 이들의 궁금함에 대해 여쭙겠습니다. 그 3000년이나 도를 닦은 이무기는 왜 용이 되지 못한 것입니까?
<laughs> 그 연유는 이무기 몸속에 여의주가 두 개이기 때문이니라. 이무기는 그것을 알면서도 욕심 때문에 끝까지 두 개를 지키려 한 것이지.
지금이라도 여의주 하나를 버리면 바로 용이 되어 승천할 수 있느니라.
아, 욕심. 아, 다음으로 그 끝도 모를 들판을 지키는 부인의 정원에 있는 나무들은 왜 꽃을 피우지 않는 것입니까?
그것은 나무 아래 금덩이가 묻혀있기 때문이니라. 그 부인의 조상들이 부정하게 모은 재산을 남들 모르게 그곳에 묻어 나무들이 괴롭기 때문이지.
아, 이번에도 또 욕심. 그럼 가족을 모두 잃고 그 깊은 산속에서 홀로 사는 처녀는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습니까?
그건 가족이 죽은 후 제일 처음 만난 남자와 결혼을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가거든 꼭, 꼭 그리 말하거라.
예, 예. 꼭 그리 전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저희 가족은 왜 이리 복이 없습니까?
저런, 저런. 모든 사람은 자신의 업에 따라 복을 받기도 하고 못 받기도 하느니라. 또 일찍 받는 사람도 있고 나중에 받는 사람도 있지. 그러니 복이 있다 없다 말고 착한 일을 하면서 기다리거라.
아니, 저는 이곳에 올 때 복주머니를 하나 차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재물도 아니고 무서운 권력도 아니고 제가 노력한 만큼은 좋은 일이 있도록 제발 제발 이 복주머니를 좀 채워주십시오. 예?
하긴 이곳은 보통 마음과 노력으로는 당도할 수 없는 곳이지. 네가 이곳에 왔다는 것은 간절한 마음이 길을 찾고 다른 이들의 도움을 받을 만큼 착하게 살았다는 뜻이니 그 복주머니를 채워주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복주머니를 받은 총각은 앞서 왔던 그 먼 길을 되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총각이 강가에 도착하니 이무기가 기다리고 있었지요.
어찌 되었느냐? 내 물음의 답을 얻었느냐?
먼저 강을 건네주면 답을 알려주마.
치, 끝까지 거래를 하는구나. 좋다, 타거라.
총각은 이무기의 등에 타고 강을 건넜습니다.
네 몸속에 여의주가 두 개 있는 것이 사실이냐?
어찌 알았느냐? 내 여의주를 쪼개가지고 용이 되면 다른 용보다 힘이 더 셀 것 같아 숨기고 있었느니라.
<laughs> 옥황상제께서 그 욕심 때문에 용이 되지 못한다 하셨느니라.
결국 내 욕심이 나를 방해하고 있었구나. 아, 내 여의주 하나는 너에게 주마.
오호, 은혜를 아는구나. 어? 이야, <laughs> 여의주가 아주 <laughs> 공할만하구나.
우와, 나 용됐다.
이무기가 용이 되어 승천한 후 총각은 다시 몇 날 며칠을 걸어 들판에 기와집에 도착하였습니다. 어이구, 세상에 옥황상제를 만나고 돌아오다니 그 의지가 참 대단하구려.
저 부인, 그 저와 함께 정원을 좀 파보시죠. 예?
아니, 웬 금덩이가?
예, 맞습니다. 부인의 조상들이 감춰둔 이 금덩이가 꽃이 피는 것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넘치는 재물이 마음의 즐거움을 가로막고 있었구만. <laughs> 네, 이 금덩이의 절반은 총각에게 드리겠네.
정말이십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총각은 드디어 맨 처음 만났던 높은 산속 처녀가 사는 집에 이르렀습니다.
여러 달이 지나도 오시지 않아 다시 못 뵙는 줄 알았습니다.
아, 네. 하늘길이 그만큼 멀더군요. 옥황상제께서 낭자가 행복해지는 방법은 혼자 남은 이후 처음 만난 남자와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어머나, 정말요? 그분은 바로 당신이십니다.
예? 예? 나요? 바로 나? 아니, 절대 안 됩니다. 안 돼요.
아니, 그렇게 직접 거절을 하시다니요. 제가 싫으십니까?
아니, 저는 아직 연애 한번 제대로 못 해봤단 말입니다. 아니, 근데 결혼이라니요. 아니, 저 싫습니다. 싫어.
제 몸매가 미스 조선은 아니고 얼굴이 황진이는 아니지만 목소리는 꾀꼬리 같지 않습니까? 서방님,
어? 그만 가보겠습니다. 저 안녕히 계십시오.
날 버리고 가시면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나실 텐데요. 아, 정말 이 산속에 저 혼자만 남겨두고 가실 겁니까? <laughs>
<laughs> 여의주와 금동이까지는 좋았는데, 음? 우리 동네 이쁜이한테 프로포즈 하려고 했는데, 아. <laughs>
하하하하. 둘이 백년해로 하거라.
뭐야, 저 늙은이 다 알고 있었잖아. 어?
이것이 다 운명, 인연, 천생연분 아니겠습니까? 제가 잘 모시고 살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운명, 인연, 그래, 천생연분.
둥둥 내랑군 오호 둥둥 내랑군 둥둥둥둥 오호 둥둥 내랑 사랑이야.
가정을 이룬 총각과 처녀는 딸, 아들을 기르며 풍족하고 행복한 삶을 살았답니다. 옥황상제에게 복을 받아서일까요? 아니면 스스로 길을 찾으며 노력을 한 덕분일까요? 지금까지 우리 설화 옥황상제에게 복 타러 간 총각이었습니다.